네, 이번에는 핸드폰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소방 실무교육, 소방안전관리자, 소방안전관리 보조자 실무교육 접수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핸드폰상에서 한국소방안전원을 쳐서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지금 보고 있는 화면과 같은 이런 화면들이 보이실 텐데요. 네, 우선은 여기 가운데쯤에 보시면은 소방안전교육이라고 되어 있는 곳이 있을 거예요. 우측에 보면은 실무교육, 강습교육, 자격시험 이런 탭들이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실무교육 접수하실 거니까는 요 항목을 눌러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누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입니다. 그래서 실무교육 접수, 강습교육 접수, 시험 접수, 나의 접수 내역 확인하는 이런 란들이 있는데 우리의 목표는 실무교육이기 때문에 실무교육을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의 설명을 보니까 정기적인 법정 보수교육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우리가 들어야 되는 교육이죠. 그래서 들어가서 보니까 기본적인 안내사항들이 쭉쭉쭉쭉 나와 있고 중요한 부분인 이 부분이 나오네요. 원하시는 지부와 교육 구분을 검색 후 일자를 클릭하시면 교육 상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시키는 대로 지부랑 교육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부는 서울로, 그리고 교육과정은 저는 소방기술자니까는 소방기술자 과정을 선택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소방안전관리자면 소방안전관리자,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면 보조자 과정 눌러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방기술자를 들어와서 보니까 하단으로 쭉 내려서 보니까 여러 가지 일정이 현재 보이죠. 그래서 이제 소방안전관리자로 들어가신 경우에는 업무대행, 특 1급, 2급, 3급, 보조자는 기초, 심화 이런 식으로 나눠질 텐데 그 두 과정, 안전관리자랑 보조자는 그 과정 상세 구분 상관없이 들을 수 있긴 하지만은 최대한 여러분들은 맞춰서 들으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강제사항은 아니라는 거 잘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저처럼 기술자들은 꼭 자기에 해당되는 교육밖에 못 받아요. 저는 그래서 관리업이기 때문에 관리업을 한번 눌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업을 눌러서 들어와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교육과정 상세에 기술자, 교육일자, 접수 가능한 인원, 사이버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내용대로 확인해주고 여기 접수 버튼을 한번 눌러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줬더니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까? 라고 묻죠. 하면 되겠죠. 눌러서 들어와 보니까 또 로그인 하라는 이런 화면들이 뜨죠. 그래서 제가 PC 요 접수 방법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 접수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다른 것들 그냥 하지 마시고 실명 확인 로그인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이 가장 여러분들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 본인 명의의 핸드폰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개인정보니까 저는 가리고 입력한 다음에 실명 확인 로그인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렀더니 이런 화면으로 넘어가졌어요. 그래서 여기서 추가로 주민등록번호, 여러분들 이름 적어주시고 개인정보 동의 체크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도 제 개인정보 입력하고서는 한번 다음 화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했더니 제가 신청했던 교육과정이 현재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하단에 저의 대상처에 대한 정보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대상처에 대한 정보를 보기 위해서 화면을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려서 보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쪽 부분에 있네요. 건물 업체, 건물명, 업종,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전관리자면 안전관리자, 보조자면 보조자 이런 식으로 저처럼 기술자면은 어떤 업인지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그 건물의 위치가 나와 있는 주소지가 있고 여러분들 선임되어 있는 날짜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항목들을 확인을 해주시고요. 확인을 쭉 해주시고 이제 요 밑에 있는 파란 색깔 두 부분, 여기는 이제 PC랑 할 때랑 비슷하죠. 그죠? 같죠? 이 부분은. 그래서 개인정보 수집 내역 그래서 해당 사항 어떤 것들 수집하고 그리고 이런 항목들은 뭐고 이런 것들 확인해 주신 다음에 확인하였습니다 하면은 여기에 보면은 확인됨 나오죠. 그래서 감염병 예방 관련된 내용들 쭉쭉 봐주시고, 네, 확인함 이런 것들 뜬 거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확인 다음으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눌러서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넘어와서 봤더니 뭐 이런 안내사항들, 예, 뭐 위에 있는 문구는 빨리 접수하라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이 상태 애매한 상태 유지하지 말고. 그래서 화면 올리면서 보니까 본인 참석 여부, 기타 유의사항, 이런 것들 확인해 달라. 그죠? 확인해 주면 되죠. 확인한 다음에 이 부분에 체크해 주시면 될 거고, 다음 쭉쭉쭉쭉 내려서 보다가 뭐 환불 관련 이런 주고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다 읽어주신 다음에 얘도 뭐 해주면 돼요? 그렇죠? 얘도 그냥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그림 그릴 필요 없고 제가 눌렀으면 되겠네요. 눌렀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에 이제 이 확인 버튼 누르면 되겠죠. 네, 눌러서 넘어오게 되면요, 이제 선임 대상처를 확인하고, 그리고 그 대상처의 주소, 교육과정, 여러분들 접수자 이름, 그리고 선임 일자, 연락처, 여러분들 사시는 주소 이런 것들 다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확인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또 중요한 거, 여기 별표 쳐져 있는 거는 꼭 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편번호 찾기 누르셔서 여러분들 주소 입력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주소 입력해 주시고, 이거는 그냥 제가 임의 주소 아무거나 입력한 거예요. 네, 요거는 그냥 보여드리려고, 주소 입력하시고 나머지 주소까지 뭐 1층이면 1층, 뭐 501호면 501호 이런 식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하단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누르면은 이제 선임 대상처 상세 정보를 확인하셨습니까? 네, 저희는 이미 사전에 다 확인했죠? 네, 여러분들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넘어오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교육 접수하셨던 내역들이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접수가 됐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문자 갔을 거예요. 네. 문자 갔을 거니까는 네, 메시지 확인해 주시고 메시지 통해서 누르면은 핸드폰으로 더 빨리 접속할 수도 있어요. 그러셔서 이 접수 내역 확인해 주시면은 최종적으로 접수가 완료되겠습니다.
예, 하셔서 이렇게 접수까지 해주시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여러분들 요거 며칠 이내 들어야 돼요? 5일 이내. 예, 25일로 접수하셨으니까, 25일로 접수한 게 아니라 25일부터 교육이니까 25, 26, 27, 28, 29일, 그렇죠? 9일 12시, 24시 넘어가기 전까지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교육은 상시 들을 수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접수하시고서는 뭐 핸드폰으로 들으셔도 되고 PC로 들으셔도 되니까 그거는 선생님들이 잘 선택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이제 확인 버튼 눌러서 화면 와보시면은 나의 강의실, 그렇죠? 나의 강의실은요, 여러분의 핸드폰 우측 상단에 항상 있어요. 여기에. 그래서 이거 눌러서 접수 내역 볼 수도 있고요. 요 접수 내역 와서 보면은 이렇게 접수 내용이 있고 교육 수강하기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 수강하기 버튼 누르면은 아직은 기간이 아니라서 들을 수 없다라는 안내 메시지가 뜨죠. 그래서 왜 안 되냐? 저희가 시작일이 20, 잘못 그렸다. 25일부터니까 기간 잘 맞춰 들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간 내에만 잘 들어주시면은 여러분들의 실무교육이 이수가 되고, 네, 이수 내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쪽에 보시면은 잘 안 보이네요. 네. 그렇죠? 이수 확인서 발급이라고 있어요. 가려서 안 보이니까 좀 지워보겠습니다. 네, 이수 확인서 발급이라고 있어요. 여기에. 그렇죠? 이걸로 여러분들 이수증 뽑으시면요, 예, 여러분들 교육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